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삭의 샘 김이삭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5장 17절부터 있는 말씀입니다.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 여섯 가지 환난에서 너희를 구원하시며 일곱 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네게 미치지 않게 하시며 기근 때의 죽음에서 전쟁 때의 칼의 위협에서 너를 구원하실 터인즉 네가 혀의 채찍을 피하여 숨을 수가 있고 멸망이 올 때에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오늘은 저희가 이 욥기를 읽으면서 주의해야 되는 부분, 욥기를 어떻게 읽을 것인가 하는 부분을 좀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이렇게 특히 큐티를 할 때는 저희가 많이 묵상을 하지요. 여러 가지로 오랫동안 그 말씀을 주로 묵상을 합니다. 근데 이 큐티가 한 가지 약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이 큐티가 이 본문이 좀 짧지요. 본문이 좀 짧고 그러다 보니까 이 본문만 가지고 묵상을 하다 보면은 종종 우리가 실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이 말이 참 좋아가지고 아, 이거 하나님의 말씀이다 생각을 했는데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어떤 경우에는 꾸짖는 말이거나 또는 우리의 생각하고 다른 그런 의미를 갖는 때가 있어요. 우린 그걸 모르고서는 이 꾸짖는 말씀이나 또는 다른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기고 이거를 묵상하는 경우가 종종 이런 실수를 범하는 때가 있습니다. 욥기에는 이런 좀 오해를 살 수 있는 이런 본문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욥기를 읽을 때는 좀 구별을 해야 돼요. 이게 누구의 말인가. 그래서 이게 누구의 말인가, 또 누구를 향한 말인가, 그리고 그 속내, 속에 숨은 그 내면적인 의미는 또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좀 살피면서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지금 제가 고른 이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한번 좀 볼까요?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라. 이게 여러분이 한번 들어보시기도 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징계하실 때에는 이것은 복이다.
그리고 그 징계가 있을 때에는 업신여기지 마라. 고난이 있을 때에 그 고난엔 의미가 있다. 이제 이런 거죠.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고 상하게 하시다가 고치신다. 여러분 말이 맞나요? 틀리나요? 맞는 말이죠. 6가지 환난에서 너희를 구원하실 것이고 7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너에게 미치지 않게 하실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 들으면 여러분 아멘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나오기 쉽겠지요. 기근 때에는 죽음에서 칼의 위협에서 너를 구원하실 터인즉 네가 혀의 채찍을 피하여 숨을 수도 있고 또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다. 여러분 얼마나 좋은 말씀입니까? 우리가 다 이 말씀에 다 아멘하고 싶어요. 그런데 이 말을 누가 했느냐? 제가 아까 말했지만 누구의 말이냐 이게 중요하다고 그랬지요. 자, 이 말을 누가 했느냐 하면은 엘리바스라고 하는 욥의 친구가 하는 말입니다. 지금 사실 욥의 친구 3명이 왔습니다. 3명의 친구들이 와가지고 욥을 위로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가만히 이 사람들이 있다가 위로를 하지 않고 공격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 엘리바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5장에서 지금 처음으로 이 말을 시작을 하는데 굉장히 공격적입니다. 아주 공격적이에요. 그래서 욥을 막 꾸짖어요. 그리고 너 잘못이다. 특히 이거를 우리는 인과응보라고 그러죠. 반드시 이유가 있는 거다. 네가 이렇게 벌 받는 데에는 이유가 있는 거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다시 보면 뭐냐 하면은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 아들이 죽고 자녀들이 죽고 너 재산 다 무너지고 너 병들고 이거 복이야. 왜? 그러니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아라. 다 이유가 있는 거야. 너 이렇게 아픈 데는 네가 과거에 지은 죄가 있는 거야. 너 이거 업신여기면 안 돼. 너 잘 들어봐 하면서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원칙을 좀 미리 말씀드릴게요. 그게 뭐냐 하면은 여기 성경에 나오는 말은 맞아요. 말은 맞아요. 근데 이 말을 하는 사람은 틀리다는 거예요. 사람은 틀렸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지 돼요. 지금 여기서 나오는 이 모든 이 본문들의 말들 틀린 말 하나 없습니다. 근데 이 말을 하는 엘리바스가 틀린 거예요. 엘리바스는 이 말들을 지금 왜 하느냐? 하나님이란 말을 왜 쓰느냐? 지금 여기에 두 가지 목적이 있어요. 욥, 너 틀렸다. 그리고 심지어는 욥을 빈정대요.
옛날에는 이러더니 지금은 봐라, 네 모습 봐라. 하나 뭐 자랑할 게 없네. 너 참 미련하다. 너 추수한 거 다 뺏긴 것도 당연한 거다. 자식들도 죽은 거 다 너 때문이다 라고 아주 빈정대고 공격을 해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느냐? 또 뒤에 숨어있는 말이 나는 그래도 난 이런 말 해도 되는 의인이야 라고 하는 그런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엘리바스가 말할 때 내가 하는 그런 표현들을 쓰면서 굉장히 나는 의인인데 욥 너는 숨어있는 악이 참 많은 사람이야. 응? 너 우리가 몰랐던 그런 악이 너 참 많은 사람이야. 이 말을 하려고 지금 뭐를 하느냐? 하나님을 이용을 해요. 하나님이 이런 말 하셨는데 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 나오는 앞으로도 계속 저희들이 이런 본문들을 만납니다. 여기 있는 하나님이 아픈 사람을 싸매시고 또 상하게 하시다가 손으로 고쳐주신다. 여러분 말이 맞아요. 근데 이런 말을 하고 있는 엘리바스는 틀려요. 엘리바스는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해가지고 지금 그 하나님은 높이면서 욥을 지금 빈정대고 꾸짖는 거예요. 너를 구원하실 것이다. 또 그 재앙이 너에게 미치지 않을 것이다. 이런 말을 하지만 그 전제는 뭐냐? 너는 틀렸어. 위로하러 온 게 아니에요. 욥 너는 우리가 모르던 악이 많이 있는 사람이야. 당장 회개해 라고 꾸짖고, 그리고 그러면서 우리들은 나는 의로운 사람이야 라고 하는 그 말을 하려고 그래요. 그런 본문들을 앞으로 자주 이 욥에서는, 욥기에서는 우리가 만나게 돼요. 여러분 요 말은 꼭 기억을 해주세요. 욥기에 나오는 말씀들이 틀린 게 아니에요. 다 맞는 말씀들이에요. 근데 그 말을 하는 사람이 틀렸어요. 우리는 앞으로 이런 말을 자주 보게 됩니다. 여러분, 도둑이 그 자녀에게 야, 너는 도둑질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여러분, 그러면 그 말이 맞을까요? 틀릴까요? 도둑이 자녀한테 도둑질하고 살면 안 된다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 말은 맞겠지요. 그 말이 틀린 게 아니에요. 그 말은 맞아요. 진실이에요. 그런데 그 말을 하는 사람은 틀렸죠. 도둑질하고 있는 사람이 여전히 도둑질하면서 그런 말을 한들 그건 옳은 말이 아니죠. 진리가 아니지요. 마찬가지예요. 지금 성경에 나오는 욥기에 나오는 말들은요, 틀린 말들이 아니에요. 욥을 공격하는데도 그 말은 맞아요. 근데 그 속에 있는 그 말을 하는 사람들은 그 의도는 굉장히 악해요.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이 이 사람들을 꾸중하시는 장면이 마지막에 등장하게 되는 거지요.
우리가 이제 큐티하면서 이런 것들을 조심을 해야 되겠지만, 욥기를 읽으면서 주의해야 되겠지만, 그러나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성경을 읽다가 내가 혹시 잘못 성경 읽는 거 아닌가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냥 우리에게 주신 말씀 여러분 읽어보고, 가능하면 이런 도움도 받으시고, 또 욥기를 처음부터 끝에까지 좀 쫙 읽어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어떨 때는 좀 읽기 편한 현대인의 성경이나 또는 새번역 성경 이런 걸 가지고 읽으셔도 돼요. 중요한 건 우리가 틀리게 읽었더라도 또는 잘 읽었더라도 우리는 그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발견할 수 있음을 믿고 우리는 담대히 말씀 속으로 나아가는 것이 더 중요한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욥기 안에 우리가 분별해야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근데 주님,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그리고 오히려 이 속에서 주의 말씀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로움들을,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엘리바스가 하나님을 이용하여 자기를 높이고 욥을 공격합니다. 하나님, 우리 말하는 자들이 도둑질하면서 좋은 말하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말을 하는 사람까지도 주님 앞에 의롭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